캠퍼스에서 웃으며 만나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뽕쌤의 석수학입니다. 오늘은 신형 개념원리 대수 교재에서 3단원 등 수열에서 첫 번째 단원 등차 등비 수열의 필수예제 9번부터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수예제 9번이고요. 등차 수열의 합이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는 합을 이제 기호로 SN, 요거는 이제 합을 나타내는 영어 단어 summation의 첫 글자를 따서 S를 쓰고요. 그럼 요것의 의미는 뭐냐면 A1서부터 첫 번째 항서부터 쭈쭈쭈쭉 해가지고 여기 쓰여져 있는 요 n번째 항까지 더하시오라는 요런 의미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 뒤에서 시그마라는 기호를 배우시면서 이제 합의 기호가 좀 더 구체화되고요. 오늘은 일단 등차 수열의 합의 공식을 유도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등차 수열을 일단 써보시면 첫 번째 항을 보통 A라고 쓰죠. 두 번째 항은 A 더하기 D라고 쓰죠. 세 번째 항은 A 더하기 2D. 그죠? 이렇게 해서 쭉 가게 되면은 n번째 항은 A 더하기 n-1의 D다라고 이렇게 썼었죠. 그래서 요것을 다 더하는 걸 우리는 SN이라고 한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요 앞에 거는 A 더하기 n-의 2의 D가 되겠죠? 요렇게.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SN을 하나 더 적는데 어떻게 쓰냐면요. 요것을 역순으로 거꾸로 쓸 겁니다. 그러면 A 더하기 n 빼기 1의 D, 요게 맨 앞으로 오고요. 그 다음에 A 더하기 n 빼기 2의 D, 요 녀석이 맨 앞으로, 이제 두 번째 앞으로 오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쭉 가보면 이제 요 녀석과 짝이 맞는 게 두 번째 항 요거죠. 그러면 얘는 A 더하기 D가 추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요 n번째 항과 짝이 맞는 게 A죠. 첫 번째 항 A. 이렇게 둘이 더합니다. 그럼 이렇게 둘을 더해 주시게 되면요. 요쪽은 2SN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항과 n번째 항을 더하면 이렇게 되고요. 그죠? 두 번째 항과 n-1번째 항을 더하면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끝에서 이렇게 합이 되고 이렇게 합을 다 덩어리져서 구하시게 되면 모든 합이 다 어떻게 되냐면, 그쵸? A 더 2A 더하기 n 빼기 1에 d가 나오게 되어 있죠. 요걸 다 더해 보시게 되면, 그쵸? 그러면 우리는 요런 녀석이 전체 몇 개가 있는 겁니까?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니까 요 개수가 n개죠. 그쵸? 그래서 n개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n이 앞에 곱해지고요. 우리는 sn이 필요한 거니까 요걸 2로 나눠서 요렇게 쓰게 되는 거죠. 그래서 등차수열의 합의 공식 2분의 n에 2a 더하기 n-1의 d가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는 또 2분의 n에 요 괄호 안을 첫 번째 항과 n번째 항을 더했다라고 이렇게 쓸 수도 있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등차수열의 합의 공식 두 가지 sn을 이렇게 유도해서 사용하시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유도된 공식을 저 위에다 적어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풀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항이 7이고 공차가 2인 등차 수열을, 자, K번째 항이 33이고요. 첫째 항부터 K번째 항까지의 합을 구하시오라고 돼 있죠. 요거는 우리가 SK라고 쓰면 되겠죠. 기호로. 그래서 1번 SK. 자, 근데 여기서 이제 K번째 항이 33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이거는 AK가 33이다 라는 얘기가 되죠. 요걸 일반항 공식에 집어넣게 되면 7 플러스 K 빼기 1에 공차 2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자, 그러면 요 녀석은 K 값이 14, 12, 12가 나오게 되겠죠. 여기서 K 값이 14, 14가 되겠네요. 그렇죠? 14 빼기 1 13이 되고 13에다 2 곱하면 26이 되고 26에다 7 더해지 33이 되니까요. 그렇죠? K는 14. 그러면 우리는 이제 여기 14, S14를 구하시오라는 게 되겠죠. 그럼 공식에 적용시켜 주게 되면 2분의 n, n 자리에 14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2a. 그렇죠? 근데 우리가 첫 번째 항과 끝항을 할 때는 이쪽 오른쪽 공식을 쓰는 게 더 좋죠. 그래서 첫 번째 항이 7이고 끝항, 그죠? 14번째 항은 33이라고 나와 있었죠, 문제에서. 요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요거 이제 나눠주시게 되면은 요렇게는 40이 되고요. 요거 요렇게 곱하면 7이 되죠. 그래서 정답은 280이 되겠습니다. 자, 1번이었고요. 자, 2번도 풀이 진행해 보시면요. 세 번째 항이 7이고 열 번째 항이 21이래요. 그러면 세 번째 항은 a 더하기 2d가 되죠. 요게 7이고요. 열 번째 항은 a 더하기 9d가 나오죠. 요게 21이 됩니다. 그럼 요걸 둘을 연립하시면 우리는 첫 번째 항이 3이 나와주고 공차가 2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요렇게 구하셨고요. 첫째 항부터 20번째 항까지 합이니까 S20을 구해라 라는 얘기죠. 그러면 2분의 n에 20에 그 다음에 2 곱하기 a 3 더하기 n 빼기 1, 20 빼기 1에 공차 우리가 2라고 구했죠. 그래서 요 녀석을 계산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럼 요렇게는 약분하면 10이고요. 6에다가 38 더하니까 44, 44에다 10 곱하니까 정답은 440이라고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필수예제 9번에 2번이었고요. 자, 필수예제 10번입니다. 마이너스 10과 4 사이에 요렇게를 넣어서 만든 수열이 있죠. 요렇게. 그쵸? 이게 등차 수열을 이룬대요. 그죠? 그러면 우리는 요 수열의 모든 항의 합이 마이너스 24다. 그때 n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사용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 항과 끝항을 알게 되기 때문에 우리 SN이 어떻게 되죠? 2분의 항의 개수 n에다가 처음과 끝항을 이렇게 더해서 곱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조심하셔야 되는 건 요 전체 항의 개수는 가운데 요만큼에 들어가 있는 게 n개거든요. 그럼 두 개가 더 들어가 있으니까 n 플러스 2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2분의 자, n 플러스 2가 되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항 마이너스 10, 마지막 번째 항 4죠. 이렇게 집어넣고 마이너스 24라고 놓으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요게 빼기 6이 되고요. 2로 나누니까 빼기 3이 되고 빼기 3으로 나누면 여기는 8이 되겠죠. 그러면 n은 6으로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8, 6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니까 n 플러스 2가 8이니까 n은 6이 돼주는 거죠. 그래서 필수예제 10번이었습니다. 자, 필수예제 11번은요. 첫째 항부터 13항까지의 합이 52죠. 그럼 S13이 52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첫째 항부터 20번째 항까지 합이 마이너스 60이죠. S22 마이너스 60이다. 이렇게. 자, 등차 수열이 돼 있으니까 등차 수열의 합의 공식을 적용시키면 되고 질문은 S30을 구하시오 라는 얘기가 되죠. 자, 그럼 요 녀석은 2분의 n에 13에 2a 더하기 13 빼기 1이니까 12d 이렇게 처리가 되겠죠. 요 녀석은 2분의 20에 2a 더하기 19d가 되겠네요. 그죠? n 빼기 1에 d니까요. 그래서 요 녀석을 계산하셔서 연립하시게 되면, 자, 요거 2가 요렇게 요렇게 6으로 없애죠. 그 다음에 13을 요렇게 4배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a 더하기 6d가 4라는 식이 나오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요식은 요렇게 약분하면 10이고요. 10을 요렇게 약분하면 빼기 6이 되죠. 그러면 요거는 2a 더하기 19d가 빼기 6이다 라는 요런 식이 만들어지겠네요. 그럼 요 둘을 연립하셔서 우리는 a가 16이 되죠. 그 다음에 d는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요 녀석은 2분의 30에 2a 더하기 30 빼기 1, n-1에 d 마이너스 2 이렇게 붙겠죠. 그래서 요 녀석 계산하시면요. 요거는 32고 요거는 29에다가 마이너스 2를 곱하니까, 그래서 요거는 계산하시면 32 빼기 58이니까 마이너스 26이 되죠. 그럼 아래에 있는 2랑 나누면 마이너스 13이 되고요. 마이너스 13에다가 30을 곱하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390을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필수예제 12번입니다. 첫 장이 7인 등차 수열인데 합을 n항까지 합을 SN이라 하고 S3랑 S5가 똑같대요. 자, 요게 무슨 소린가 하니 2분의, 자, 공식 쓰면요. 3에 2a 더하기 3이니까 2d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S5는요. 2분의 5에 2 곱하기 7 더하기 4d 이렇게 처리가 돼주겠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d 값을 마이너스 2라고 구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얘는 2씩 줄어드는 수열인 거죠. 그쵸? 그러면 여기서 AN이 제 몇 번째 항에서 처음으로 음수가 되는지 구하라 그랬죠? 그럼 7부터 2씩 줄어들게 되니까 7, 5, 3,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번째 항에서 처음으로 음수가 돼주는 거죠. 그래서 1번의 답은 자, 다섯 번째 항이다. 5항이라고 적으셔도 되고 A5라고 적으셔도 되겠죠. 그래서 이게 1번의 답입니다. SN의 최대값을 구하래요. 그렇죠. 그럼 최대값은 양수인 것까지 더하면 가장 크겠죠. 그래서 이렇게 더해주면 8하고 8을 더하니까 2번의 정답은 16을 적으시면 되겠네요. 필수예제 12번이었습니다. 자, 필수예제 13번은요. 100 미만의 자연수 중에서 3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1인 수라 그랬죠. 그럼 결국은 뭐냐면 3의 배수보다 1 큰 숫자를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주의하셔야 되는 건 첫 번째가 1입니다. 그쵸? 100 미만의 자연수니까요. 1. 1도 3으로 나누면 몫은 0이고 나머지가 1이 나오죠. 그 다음부터는 3 간격으로 4, 7, 10 이런 애들이죠. 그쵸? 3의 배수보다 1 큰 거, 3의 배수보다 1 큰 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요 녀석들의 총합을 구해라. 그러면 맨 마지막이 누구겠느냐라는 걸 보셔야죠. 그러면 3의 배수보다 1 큰 숫자니까 지금 100 미만에서는 99에다 1 더하면 100이니까 100은 안 들어가죠. 그러니까 97까지가 되겠네요. 97까지가. 그쵸? 그러면 얘는 3 곱하기 0 더하기 1이고요. 요 녀석은 3 곱하기 1 더하기 1이죠. 요 녀석은 3 곱하기 2 더하기 2고요. 그러면 요 녀석은 3에다가 32를 곱하고 거기다가 1을 더한 거죠. 그러면 요거는 지금 0번째서부터 첫 번째, 두 번째에서 32번째 가고 있으니까 요 개수는 33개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자, 합의 공식을 써서 S33을 구하시게 되면 2분의 항의 개수 33에 자, 우리 첫 번째랑 끝을 알 때는 그냥 요 둘을 더해서 안에다 집어넣으면 되죠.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계산하시면 1617이 나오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필수예제 13번이었습니다. 자, 필수예제 14번이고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직선 y는 x, y는 2x 사이에 y축에 평행한 선분 10개를 그어서 자, 10개의 선분을 같은 간격으로 그었다 그랬죠. 이들 중 가장 짧은 선분의 길이가 3이래요. 그렇죠? 그리고 가장 긴 선분의 길이가 12라고 되어 있죠. 그럼 우리는 요 녀석의 x좌표를 차례대로 x1이라고 처음서부터 해봅시다. 그럼 요 맨 마지막은 x10이 되겠죠. 그러면 x1을 요 식에다 집어넣어주면 2x1이 되고요.
요 식에다 집어넣으면은 x1이 돼주는 거죠. 그러면 가장 짧은 선분은 제일 첫 번째 나오는 x1을 집어넣었을 때 값이죠. 그러면 요 y좌표와 y좌표의 차이가 되겠죠. 그러면 요게 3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x1은 3이다 라는 식이 하나가 나와주고요. 그 다음에 가장 긴 선분은 x10을 대입했을 때겠죠. 2x10 빼기 x10이 되겠죠. 그럼 요게 12래요. 그러면 x10은 12가 되겠죠. 그리고 우리는 이제 요 선분의 길이, 요 첫 번째 선분의 길이를 L1이라고 하고요. 마지막 선분의 길이를 L10이라고 할게요. 그렇죠. 근데 L1이 3이라고 주어졌는데 요게 x1이랑 똑같은 거죠. L1이고 요게 L10이랑 똑같은 거죠. 결국은 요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게 열 번째 길이라고 했는데 그게 바로 요렇게 나왔으니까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는 여기서부터 요 녀석까지를 계산하시오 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얘는 2분의 10개 선분의 길이 합이니까 10에 그 다음에 첫 번째 3 더하기 마지막 12 이렇게 지정해주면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요거는 자, 우리가 75가 정답이 되겠네요. 자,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의문을 가지실 수가 있는 게, 그러면 이게 과연 L1이 x2 빼기 x1 이게 길이가 항상 이렇게 똑같은 거냐라는 건데, 우리가 여기 이거를 한번 n번째 항이라고 얘기해 보고요. 그러면 요 길이가 ln이 되겠죠. 그럼 ln의 길이라는 것은 결국은 뭐죠? 여기다 대입한 2xn에서 여기다 대입한 xn을 빼주면 되는 거죠. 그럼 결국은 ln이 xn과 똑같은 겁니다. 이게. 그렇죠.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L1은 x1이고 L2는 x2고 L3는 x3죠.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10개의 선분을 같은 간격으로 그었다라고 얘기했죠. 그러면 요 x1에서 x2로 갈 때 간격과 x2에서 x3로 갈 때 간격이 똑같은 거죠. 그럼 요 간격이 바로 공차가 돼주는 거죠. 그러니까 똑같은 간격만큼씩 벌어지니까. 그러니까 x1에다가 간격 d를 더하면 x2가 되고 x2에다가 간격 d를 더하면 x3가 나오는 거죠. 그럼 이런 식이 되면 요 간격이 바로 등차수열의 공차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한 xn과 같은 ln이니까 ln도 등차수열이 돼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등차수열의 합의 공식을 이용해서 표현이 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수열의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인데, 요 내용은요, 등차 수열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고 뒤에 나오는 모든 수열에서도 다 똑같이 적용이 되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수열의 합은 우리가 SN이라고 쓰죠. 일반항은 AN이라고 써주죠. 그럼 요 공식은요, SN은 A1에서부터 A2에서 쭉 가서 A의 n-1 하고 AN까지를 더한 거죠.
그럼 우리는 여기서 sn-1을 구해보면 an에서 a2 더하기 쭉 가서 a의 n-1번째 항까지를 더한 거죠. 그래서 요렇게를 빼주시게 되면요. sn에서 sn-1을 빼면 여기가 쭉쭉쭉 없어지니까 an만 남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요 식은 n은 2 이상일 때만 적용이 돼요. 왜 그러냐면 요 부분에 1을 집어넣으면 0이 돼버리죠. 그럼 0번째 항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두 번째 항 이상은 이렇게 쓰고요. 그러면 첫 번째 항은 어떻게 구하느냐? A1은 첫 번째 항은 S1, 첫 번째 항까지의 합과 똑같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 공식을 가지고 이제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1번은요. SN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 놓고 A1과 H를 구하래요. 그러면 A1은 S1과 같은 거죠. 그래서 1 집어넣게 되면 1 더하기 3 빼기 1, 그래서 3이 됩니다. A1은 3이고요. 자, 그 다음에 A7인데 A7은 S7에서 S6을 빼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요거는 S7, 7 집어넣으시게 되면 49 더하기 37에 21 빼기 1이 되고요. 여기서 S6은 66에 36 더하기 36 18 빼기 1 이렇게 처리가 돼주는 거죠. 그래서 요거 계산해 보시게 되면 우리는 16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요렇게. 그러면 3에다가 16을 더하니까 1번의 정답은 19라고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요. SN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AK가 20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만약에 요거를 A1을 구해보게 되면 A1은 S1과 같은 거죠. 그럼 1 더하기 1이니까 요건 2가 되니까 첫 번째 항은 아닙니다. 그죠? 그러면 우리는 SN에서 SN-1을 빼면 이게 AN이다 라는 식이 있죠. 그래서 요거에 적용시켜 보게 되면요. SN은 n제곱 더하기 n이고요. SN-1은 n-1의 제곱 더하기 n-1인 거죠. 그러면 요게 20이 나온다라고 이렇게 놓으시고 자, 구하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n제곱, n제곱, n, n 사라져 버립니다. 그렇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2n만 남게 돼주는 거죠. 그래서 an은 2n이다 라는 이런 식을 얻으실 수 있게 되고요. 그 2n을 20이라고 놓은 거죠. 그러면 이제 사실은 우리가 이제 ak라고 해서 구했죠. 문제에서는 질문을. 그러니까 요거 k로 바꿔주면 여기가 k가 돼주는 거죠. 그럼 2k가 20이 되니까 k의 값은 10이라고 적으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등차 수열에서 해당되는 등차 수열의 정의와 일반항, 등차 중항에 이어서 오늘은 등차 수열의 합의 공식 그리고 수열의 합과 일반항의 관계까지를 공부해 봤고요. 자, 수고하셨고요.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